일단 뭐부터 말해야 될까요? 일단은 죄송합니다. 오랜만이죠. 제가 영상을 제대로 못 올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일단 진로 고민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컨텐츠가 없기도 하고 거기다가 유튜브 흥미가 없어졌. 진로 고민이랑 이것저것 생각하면서 지냈습니다. 근데 저 어떻게 하면 좋을... 아무래도 유튜브를 안 접을 거예요. 예, 안 접을 거고요. 네. 근데 컨텐츠가 없는데. 네, 여러분들 많이 놀라셨죠? 컨텐츠가 없는 게 아닙니다. Oh yeah! 이렇게 끝날 리가 없겠죠? 바로 최근에 생긴 컨텐츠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Oh yeah! 너무, 너무 올라갔나? 바로 벨리놀이터라는 콘텐츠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걸 가지고 한번 재밌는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영상을 늦게 올릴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최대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놓고 영상 안 올릴 거잖아.
앞으로 재밌는 콘텐츠. 아이씨.
목표를 포착했다.
아이씨. 놀러 자식아! 뭔 일 있었나요? 아무튼 재밌는 영상 많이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이 걸려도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근데 잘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너무 오랜만에 찍는 거라서. 아!